안녕하십니까, 강현정 쌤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해이소의 예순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우선 오늘 만나볼 질문은요, 아마 이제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 아니 중학교 이, 삼 학년 학생들도 중간고사 범위가 끝났습니다. 중간고사 범위가 끝났는데 이 중간고사 범위에 해당되는 심화 유형입니다. 이제 한번 배운 내용들이기 때문에 아마 심화 유형 한 번쯤은 도전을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자, 최대 공약수에 관계되는 문제 중에서 자, 대표적인 심화 유형을 우리 학생 민기 제자님이 질문을 하였습니다. 한 번쯤 한번 시도해보세요. 특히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이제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를 배운 상태이기 때문에 아, 도대체 심화 유형들은 어떻게 나오는 것일까? 자, 한 번쯤 풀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민기 제자님의 질문 만나보도록 할까요? 민기 제자님, 송민기 제자님, 안녕하세요. 선생님하고 일 학년 중간고사 범위를 열공하고 있다가 자, 이제 기말고사 범위로 들어가는데, 그래요. 어찌 보면 지금 이제 중간고사 범위가 끝났습니까? 기말고사 범위를 공부를 하다가 중간고사 범위를 완벽하게 마스터를 하였으므로 이 중간고사에 해당되는 심화유형, 심화유형을 공부하기도 가장 적절한 시기가 바로 다음일 텐데요. 자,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를 열공을 했죠. 시험도 봤어. 자, 이제 중학교에 해당되는 과정의 개념들을 완벽하게 파악을 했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심화 유형의 정말 대표적인 녀석입니다. 이것저것 이것저것 해서요. 자, 심화 유형의 대표적인 책들에서 우리가 이 문제 아주 널리 확인을 할 수 있게 된다. 자, 선생님하고 지금부터 이 문제에 숨겨져 있는 사실까지 좀 정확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세 자연수 오백삼십삼, 사백팔십구, 사백육십오 숫자가 완전 지저분하죠. 를 어떤 자연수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모두 같았습니까? 어, 최대 공약수 문제에서 우리 나머지가 모두 같았다. 뭐 이런 비슷한 유형을 우리가 확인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 어떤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다. 자, 우선 최대공 약수든지 최대공, 최소공 배수든지를 이용을 하려면 나머지가 있어서는 안 돼. 자, 우선요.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선생님하고요. 이 문제하고 별반 관계가 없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공식은 심화 과정이 발전이 되어서 유도가 됩니다. 우선 선생님이 슬쩍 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를 봤을 때 말이죠. A라는 수가 있고 B라는 수가 있다. 자, 우선 A와 B라는 두 수에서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해보도록 하자. G라고 했을 때 두 자연수 A, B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자, small a g, small b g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된다. 자, 이때 반드시 A와 B는 자, 서로 소고 서로 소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지금 이제 또 A하고 B하고 small a하고 B하고 G하고 나타나 있으니까 약간 까다롭게 보입니까?
예를 들어서 육이라는 숫자와 팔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 우리가 최대공약수를 구해. 최대공약수는 얼마? 이죠. 이, 삼은 육, 이, 사, 팔. 바로 육이라는 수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 어, 자기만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삼이라는 수와 최대공약수. 팔이라는 수는요, 자, 역시 자기만 고유로 가지고 있는 사라는 수와 자, 이라는 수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 바로 삼과 사는 서로 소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는 최소공배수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최소공배수는 얼마입니까? 자, L이라고 쓰도록 할까? 최소공배수는 G 한 번만 써주고 A 곱하기 B 곱하기 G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지. 자, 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직접 우리가 여기서 최소공배수를 구하자면 이 한 번 곱하고 삼하고 사를 곱해주잖아. 얘를 그대로 우리가 공식으로 바꿔놓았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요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얘가 이제 좀 더 발전이 되면서 우리 있잖아. A하고 B가 주어져 있을 때 여기서 최소 공배수만 찾을 수 있느냐? 바로 A가 small a, b라고 나와 있어요. B는 small b라고 나와 있는데 아, 우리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한번 더 해볼까요? 더해도 우리는 누구를 확인할 수 있냐면 두 자연수를 더했다. 두 자연수를 더했을 때 A 곱하기 G, B 곱하기 G 분배 법칙 이용할 수 있습니까? 자, 바로 G로 묶어줄 수 있어. A 더하기 B의 G요. 자, 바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수를 두 수를 더하여도 이 안에는 반드시 누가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냐면 얘네들을 곱의 꼴로 나타났을 때 바로 최대공 약수 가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자, 반대로 A에서 B를 빼도 마찬가지예요. 좌변하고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을 쫙 뺐어. 왼쪽 오른쪽 쫙 빼줬을 때, 자, 우리 A주에서 B주 뺄 거지. 바로 A주에서 B주 빼주면서 G로 묶어주게 되면은요, 바로 A 마이너스 비지. 자, 중요한 것은 두 수를 더하여도 두 수를 빼어도 이 안에 곱의 꼴로 나타냈을 때 변함없이 변함없이 누가 들어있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냐면 최대공 약수가 들어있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떻게 해도요? 두 수를 빼도요. 이 안에는요, 최대공 약수가 들어있다고요. 이걸 지금부터 이용을 하도록 할 거예요. 두 수를 빼도 돼. 숫자가 굉장히 크잖아요. 자, 우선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 오백삼십삼을 어떤 자연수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모두 같았다라고 합니다. 어떤 자연수? 이 어떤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까? 아우, 선생님 나머지가 생기면 안 되는데요. 어쨌든 이 어떤 자연수는 한번 G라고 한번 놔보도록 할게. 그리고 오백삼십삼을 G로 나눴다? 그러면 자기 자신만의 고유의 어떤 몫이 나오게 되겠죠? small a라고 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머지가 남았대. 그래, R이라고 놓도록 하자.
요렇게 우리가 식을 써줄 수가 있게 돼요. 자, 이때 사백팔십구 도 마찬가지. 사백팔십구 도 어떤 자연수 그래 G라고 쓰도록 하자. 아까 G로 나눴습니까? 아, 그렇다면 자신만의 고유의 수가 나올 수 있으니 그래 얘를 우리가 B라고 하는데 아우 또 나머지가요. 위에는 녀석하고 같게 나왔대요. 자, 또 하나 볼까? 사백육십오 도 어떻습니까? 이 어떤 자연수 G로 나눴더니 그래 자신만의 몫이 있겠지. 자신만의 몫을 C라고 썼어요. 수가 세 개 나왔으니까 A, B, C. 어, 그런데 얘도 나머지가 똑같게 나왔더라고 합니다. 자, 우선 우리 여기서 나머지 처리하는 방법 알고 있죠? 약수든지 배수든지를 이용을 하려면 나머지가 없어야 되잖아. 자, 따라서 아, 오백삼십삼을 G로 나누면 몫이 A고 나머지가 R입니까? 아, 나머지가 없으면 참 좋을 텐데, 그지? 오백삼십삼에서 반대로 R을 뺀다면, 자, R을 뺀다면 자, 우리는 누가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까? G 곱하기 A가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또 여기도 마찬가지. R이 남았니? 그래, 사백팔십구에서 사백팔십구에서 R을 빼버리면 G 곱하기 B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약수든지 배수든지를 이용을 하려면 나머지가 없어야 되니까요. 자, 역시 사백육십오를 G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R이 R 빼버려. R을 빼버린다면 정확하게 나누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자, 선생님이 자 여기 썼던 부분을요 이제 잠깐 지워놨는데 다시 한번 볼게. A라는 수를 자, 에이지라고 했습니다. 숫자가 굉장히 커. B는 내가 비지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최소 공배수만 구할 수 있어? 아니야. 두 식을 뺐을 때 좌변은 좌변끼리, 그래 왼쪽은 왼쪽끼리, 오른쪽은 오른쪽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빼줬을 때 빼줬을 때도 이 안에는 누가 들어있다고? 최대공 약수 가 들어있다고요. 숫자가 너무 크잖아. 게다가 R도 있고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는데, 자, 우리의 목표는 이제 뭡니까? 나머지 없애버렸어요. 오백삼십삼에서 R 빼주면 돼. 사백팔십구에서 R 빼주면 돼. 사백육십오에서 R 빼주면 돼. R 없애버렸어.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요. 누굴 구할 거야? 하나, G 구할 거야. G. G 구할 거야. G라고 하는 것은 뭔데? 얘를 나누었을 때 가장 큰 수죠. 얘를 나누었을 때 가장 큰 수야. 얘를 나누었을 때 가장 큰 수라고 했습니다. 자, 바로 수가 크잖아요. 자, 일석이조 효과를 노리죠. 우리 첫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식 빼버리도록 할게. 빼도 누구는 그대로 들어있으니까 내가 구하려고 하는 내가 구하려고 하는 G는 그대로 들어있는 거야. 자, 따라서 첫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식을 빼버릴게요. 자, 그러면 좋은 점이 뭡니까? R도 지금 사라지는 순간이 되겠다. 우리 오백삼십삼 마이너스 R에서 누굴 뺄 거라고요? 사백팔십구 마이너스 R을 빼버리면서 R, R 없어져. 오백삼십구에서 사백, 오백삼십삼에서 사백팔십구를 빼주면 얼마? 바로 사십사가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사십사는요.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뭡니까? G입니다. A도 필요하고 B도 필요하고 C도 필요하고 R은 없어졌고요. 자, G로 묶이면서 A 마이너스 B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자, 혹시 야, 우리 두 번째 식에서 세 번째 식도 빼버리도록 할게요. 우리 G 구할 거거든. 두 번째 식에서 세 번째 식 빼주면 선생님 이번에는 바로 써도 되겠습니까? R, R 없어지지. 바로 사백팔십구에서 사백육십오를 뺐어. 그랬더니 얼마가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까? 바로 이십사가 나왔네. 자, 그리고 또 우변에서는요, 오른쪽에서는요, G의 B 마이너스 C, 지비 마이너스 지씨가 되면서 주로 묶어준 거죠. 하나 더 뺄 수 있죠. 자, 이왕이면 범위 가장 좁혀주는 게 제일 좋거든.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식을 빼도 어떻습니까? R도 없어져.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G 그대로 있어. 자, 오백삼십삼에서 오백삼십삼에서 사백육십오만 빼주면 되나요? 자, 그랬더니 얼마가 나옵니까? 자, 이 팔, 육십팔, 육십팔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는데 바로 육십팔은 G 곱하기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식을 뺐습니까? A 마이너스 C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자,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G입니다. G는 뭡니까? 세 수를 모두 다 똑같게 나누어주는 가장 큰 수라고요. 그런데 숫자가 막 너무 커갖고 R까지 있어갖고 몰랐잖아. 그런데 이 G는 변함없이 어디에도 들어있어요. 여기에도 들어있지, 여기에도 들어있지, 여기에도 들어있으며 G는, G는, G는 자, 지금부터 사십사와 이십사와 육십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중에 가장 큰 수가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바로 어떻습니까? 누구? 숫자 줄였어. 사십사와 이십사와 육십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자, 바로 공약수, 공통된 약수 중에서 자, 바로 가장 큰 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된다. 두 식을 빼어도 더하여도 이 안에는 누가 들어있다? 바로 G가 들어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사십사와 이십사와 육십팔의 최대 공약수는요, 바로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지. 사의 열한 배, 여섯 배, 사, 일은 사, 사, 칠에 십팔, 더 이상 나눠 떨어지지 않아요. 바로 정답은 얼마가 되는 것을, 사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리는요, 두 수와의 관계에서 약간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은 첫 번째 부분에서 보기는 조금 까다로웠어. 여기서 최소 공배수는 A, B, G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지만 사실 이것만 볼 수 있느냐? 아니, 두 수를 더하거나 빼보았을 때도 이 안에는 항상 최대 공약수가 꼭 들어있구나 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나머지도 없애고요. 숫자도 줄여주면서 바로 우리 구하려고 하는 G, 가장 큰 공통된 약수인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 심화 문제의 키예요. 정말 심화 문제 중에서는 유명한 문제입니다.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나왔다고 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까지 발전되는 게 심화 유형의 대표적인 문제랍니다. 자, 우리 민기 제자님.
한번 시도해볼만 하죠. 할만 할 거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우선 중간고사 범위가 끝났으니 자, 우리 기말고사 시험 보기 바로 전까지 그래 앞부분에 있는 이미 한번 배웠던 부분 심화유형 꼼꼼하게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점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심화 유형의 문제에 강해지는 길은 자, 까다로운 문제들입니다. 좀 더 내신에서 봤던 문제들보다 시간 투자 더 많이 해서요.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몰랐던 부분을 오답, 오답 노트 정리해보는 것도 가장 훌륭한 방법이에요. 심화 유형들을 계속 풀다 보면 어느 순간에 우리 민기 제자님, 아, 내가 심화 유형 문제들을 잘 풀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 분명 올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풀다 보면 요령이 생기는 게 바로 심화 문제들의 특징이기도 하답니다. 자, 우리 민기 제자님 기말고사 범위도 열공하시고 중간고사 범위의 심화유형까지 열공하는 모습 앞으로 많이 많이 보여주시고요. 쌤하고 또 게시판에서 우리 헤이소에서 또 만나요.